안녕하세요. 요즘 한국 시장이 정말 강하죠. 미국 시장이 조정을 조금 받아도 한국 시장은 개인들 매수세가 그냥 다 덮어버리면서 추세를 이어가고 있어요. 9월 10일자 예탁금이 57조 원이라고 하는데 조정이 나오는 날은 어김없이 개인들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공매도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개인이 그야말로 시장을 주도하고 있어요. 9월장 들어서 코스피 지수 자체는 8월 고점 대비 아래에 있지만 어떻게 보면 개인들이 느끼는 체감은 8월보다 더 괜찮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정신없긴 하지만 뉴딜이다, 풍력이다, 그린이다 온갖 게 터지고 있고 삼성의 버라이즌 수주에 화웨이 제재까지 겹치면서 반도체 5G까지 쭉 뽑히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주에 이마트 8월 실적이 발표되면서 이마트까지도 터지고 있죠. 주도주 위주의 상승이 이어졌던 8월까지와는 다르게 여기저기서 상승이 뽑혀 나오고 있어서 개인들은 8월보다 체감이 더 나을 것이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인지 아주 허망한 생각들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진짜 어이없는 글을 몇 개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개인들이 가진 허망한 꿈을 비롯해서 최근 시장에 대해 이거저거 제가 한 4가지 정도 생각한 것이 있거든요. 그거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며칠 전에 자주 가는 커뮤니티, 야구 관련 국내 최대 커뮤니티인데 거기 갔다가 좀 어이없는 글을 봤어요. 자기가 주식을 하는데 주식하는 사람들 월 10% 정도는 다들 벌고 있냐고 묻는 글이었습니다. 댓글까지 보면 장이 좋으니까 월 10% 정도는 벌어야 하는 거 아니냐는 뉘앙스였는데 이거 의외로 주변에 주식 처음 하거나 투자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된 사람들한테 질문을 해보면 투자에 대해서 수리적인 감이 없으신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월 10%면 연으로 보면 300%가 넘는 수익입니다. 이분은 그래도 양심이 있긴 있어요. 월 10%니까요. 어떤 분은 소소하게 그린뉴딜이나 풍력 이런 것들 테마주 단타 매매하면서 하루 5% 정도 버는 게 목표라고 하더라고요. 하루 5%면 한 달에 20영업일 정도 되니까 한 달만 해도 원금의 2.6배가 되고 세 달이면 19배 정도로 늘어나는 엄청난 수익률이거든요. 지금 시장에 처음 참여하거나 과거 한국 시장을 겪어보지 못한 사람들은 최근 한두 달의 상승장만 맛보고 행복회로를 풀가동하다 못해 회로가 타들어갈 정도로 돌리고 있는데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야 합니다. 수익 목표란 게 별로 의미도 없지만서도 투자를 하면서 숫자에 대해서 현실 감각을 잃으면 곤란하거든요. 무리하게 되고 욕심내게 되고요. 저런 터무니없는 숫자를 목표로 삼고 투자를 하다 보면 매도를 해야 할 때 하지 못하고 홀딩해야 할 때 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테마 따라서 매수를 급하게 따라붙게 되고요.
기업이 이익으로 실제 뽑는 숫자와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그 전망을 그냥 믿는 게 아니고 전망의 타당성을 꼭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요. 내가 이 가격에서 기대할 수 있는 upside가 얼마나 되는지 러프하게라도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대충이라도 방향을 잡으셔야 뇌동매매가 아니게 됩니다. 요즘 주식 커뮤니티나 주식 관련 글 보면 엄청나게 많은 글들이 뭐 이런 거예요. 이거 사도 되나요? 이거 지금 사도 되나요? 이거 얼마까지 오를 걸로 보시나요? 뭐 다 이런 식이에요. 전부 자기가 뇌동매매한 것을 인증하고 있는 글들이죠. 투자는 자기가 뭐 하는지 알고 해야만 한다고 생각을 해요. 가뜩이나 외부 변수로 어려운 시장에서 자기가 어떤 투자를 하는지 정확히 알고 투자자 내적인 변수를 삭제해야 수월한 투자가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투자자 내부 변수를 없애야 한다는 것, 그러니까 본인이 어떤 투자를 하는지 알고 해야 한다는 게 두 번째 이야기 해볼 생각인데요. 지금 장이 워낙 좋고 돈도 주식시장밖에 갈 곳이 없고 정부에서도 대놓고 밀어주겠다고 하는 그린 뉴딜이라는 분야까지 등장할 정도니까 지금은 뭘 해도 어느 정도 성과를 뽑을 수 있는 시기인 건 맞습니다. 막 테마주 정수리에서 따라붙은 사람들 말고는 웬만하면 월간 수익률이 나쁘진 않을 거예요. 최근에. 지금 시장이 워낙 좋아서 그런지 여기저기서 투자 전략에 대한 훈수가 이어지고 있죠. 누구는 현금화 해야 된다. 누구는 뭐 바벨 전략을 해야 된다. 누구는 스윙을 해야 된다. 뭐 이런 주장들이 다양합니다. 다 어느 정도 근거가 있겠죠. 근데 이거 받아들이실 때 굉장히 무겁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투자에서 마켓 타이밍 딱딱 맞춰서 강세장에서 투자하고 약세장 직전에 exit해서 현금 보유하고 이럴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주식시장이란 게 딱 끊어서 오늘까지 강세장이고 내일부터 약세장 이러고 나뉜 게 아니기 때문에 내가 선택하고 포트를 구성하고 밀고 나가게 될 전략이 좋을 때고 나쁠 때고 내 포트폴리오의 전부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전략을 선택할 때는 내가 무슨 전략을 선택하고 이걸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하는지를 잘 알고 선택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전략을 선택함으로써 나에게 오게 될 장단점을 명확히 파악을 하셔야겠죠. 예를 들어서 스윙으로 본다면 지금같이 장이 강하게 붙을 때는 쉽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대충 누가 이야기하는 것이나 리포트 좋게 나온 거, 전문가가 추천한 것, 뭐 이런 것들 대충 따라 붙고 대충 쫄리기 전까지 먹고 팔면 그거 가지고 스윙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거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전략이거든요. 전략 자체는 아무나 다 할 수 있어요. 다만 이런 식으로 의미 있는 수익률과 수익금을 만드는 게 어렵죠. 기본적으로 이 전략은 레이더를 넓게 펼치고 수급이나 value가 과하게 붙은 종목을 쳐내고 앞으로 촉매가 붙을 수 있거나 저평가인 쪽으로 현금을 계속 흘려보내야 하는 방법입니다. 종목과 산업에 대한 넓은 이해를 가지고 접근해야 성공 확률이 높아요. 특히 장이 정체되거나 조정받을 때 비로소 내 수익이 운빨이었는지 아니었는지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은 내가 뭘 하는지, 내가 선택한 전략이 뭔지, 그 전략이 장기적으로 통할 수 있는, 그러니까 승산이 있는 전략인지, 내가 뭘 하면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는지를 자세히 알고 투자를 진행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강세장이 길어질지 아니면 곧 마감할지는 제가 전혀 알 수가 없는데, 제가 단언코 확실히 말씀드릴 것이 있다면 내가 뭘 하는지 모르고 지금 투자 붙으시는 분들은 다음번 약세장이나 조정장에 대부분 쓸려 나갈 거예요. 어차피 짧은 기간으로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이유가 부자 되려고 하는 거잖아요. 주식, 부동산 같은 자산에 투자하는 이유가 내 개인의 자산을 증식하려는 목적이잖아요. 그러면 장기적인 시각이 옵션이 아니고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지금 단순한 멘탈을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구체적인 종목 선정 방법론, 포트 운용 등을 알고 선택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포트에 테마주만 잔뜩 사놓고 아, 나는 이거 장기적으로 볼래 라고 말한다고 장기적인 view가 갖춰지는 게 아닌 거는 다들 잘 아시잖아요. 테마주가 좋고 나쁘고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통제하고 있는 포트폴리오를 보유하고 있는지에 관한 문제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왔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앞으로도 생각은 바뀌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일관된 방향은 투자 철학이랑도 연결되는 부분이라 대충 그냥 얼버무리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번 주에 시장을 보면서 들었던 세 번째 생각은 홀딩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왜인지 짐작하시겠죠? 이마트 때문인데요. 이마트가 이번 주에 위로 진짜 쭉 뽑혔죠. 이마트도 이마트지만 저평가주들이 속속 재평가받고 있습니다. 제 보유 종목 중에도 윈스라는 기업이 이번 주에 5G 이슈랑 맞물리면서 급등이 나온 케이스예요. 이런 기업들 모두 과거에 실적이나 전망, 기업 본질 대비 과도하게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이야기가 계속 있긴 있었는데, 그런 이야기와는 별개로 주가가 생각만큼 못 가서 투자자들을 마음고생 시켰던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저평가 기업들이 이번 주에 주가가 쭉 뽑혔으니 저평가 같으면 무조건 홀딩이 답이다 라고 사실 쉽게 말이 나와야 되는데, 오히려 이렇게 되니까 저는 이 부분이 더 어렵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아시다시피 홀딩한다고 저평가가 무조건 해소되지는 않습니다. 주주들 마음 아플까봐 제가 이런 해소되지 않은 저평가에 시달리는 주식들을 콕 집어서 이야기 못 하겠는데요. 이런 주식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다들 떠오르는 종목 한두 개는 있으실 겁니다. 시장에서 저평가 받고 있는 것들은 나름의 이유가 있는데, 어떤 종목은 우려를 불식시키면서 뚫고 가고 어떤 종목은 계속 저평가로 남아 있어요. 아마 수많은 가치 투자자들이 성과 측면에서 명확하게 갈리는 부분이 바로 이 지점, 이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제가 최근 몇 년간 생각을 다시 하게 된 부분도 이 부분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아주 쉽게 단순화하면 홀딩이 정당화되기 위해서는 촉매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더 쉽게 말하면 홀딩하기 위해서는 저평가 상태를 반전시킬 수 있는, 반전을 기대할 수 있는 한 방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홀딩과 촉매는 하나의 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테마가 붙는다 이런 것도 촉매가 되겠지만 산업 전반적인 동향 또한 촉매로 연결시킬 수 있고, 이번 팬데믹 같은 국제사회 현상도 촉매로 연결시킬 수 있겠죠. 잠재력을 실현시킬 수 있는 것이 촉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게 뭐가 됐든 간에. 윈스를 간단하게 예로 들면, 이거 추천이 아니고 지금 그냥 예시를 드는 거예요. 제가 지금 오로지 촉매를 예로 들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윈스 같은 경우는 네트워크 보안 관련 기업인데 5G 시대의 개화와 맞물려서 실적이 점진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고 생각해 왔거든요. 실적도 그동안 괜찮게 나오고 있었고요. 근데 정작 5G 섹터 핫할 때는 주가가 잠깐 반짝한 후에 다시 제자리에 돌아와서 소외를 받다가 팬데믹으로 전방산업 투자 지연 같은 이슈가 뜨니까 계속 지지부진했던 기업입니다. 주가가 지지부진함과 별도로 이런 기업은 산업 변화적인 측면을 봤을 때 촉매가 드러나는 것은 시간과 형태의 문제일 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최근 삼성전자 5G 통신장비 수주 기사가 뜨면서 촉매가 발현됐죠. 반대의 예를 들어보자면 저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철강이에요. 물론 반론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냥 제 짧은 개인적인 생각에 불과해요. 지금은 산업적으로 봤을 때 제가 보기에는, 그냥 짧은 제 생각으로는 가격 경쟁력이 있고 정부에서 밀어주는 후발주자와의 싸움이 붙어서 이기고 시장을 장악하는 것은 쉽지 않은 싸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와중에 산업 전반적인 침체까지 같이 오고 있는 중이라면 더더욱 그 싸움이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철강 쪽에서 기업을 봤을 때 뭔가 catalyst가 있냐라고 보면 저는 그 촉매를 잘 찾지 못하겠어요. 배당 같은 주주환원 정책도 촉매가 될 수 있긴 하지만 결국 산업과 기업의 이익과 함께 가는 부분이고, 요즘은 배당주 같은 것들 별로 채이잖아요. 배당만으로 촉매가 붙기엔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단순히 PBR 낮다고 저평가라고 접근하기에는 무리가 있고 반드시 촉매를 생각해야 하는데, 저는 사실 이 분야에 대해서는 촉매를 못 찾겠더라고요. 우리가 투자를 계속 해 나갈 거긴 하지만 수익을 뽑기까지 그 무한정의 시간을 기다릴 수는 없거든요. 시간이 내 편이라는 소리랑 기회비용 날리면서 마냥 기다리기만 한다는 말은 조금 뉘앙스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시간이 내 편이라는 것은 결국 촉매가 드러날 것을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는 뜻이라고 생각을 해요. 경쟁이 심하게 붙고 전방산업 다 망가지고 헤게모니를 빼앗긴 산업과 기업을 포트에 채워놓고 이거는 보유자산에 비해 너무 저평가니까 나는 그냥 무조건 버틴다 라고 외치면 기회가 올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기업을 맞게 골랐고 그 기업의 촉매, 내 아이디어를 실현시킬 촉매가 있고 그걸 기다리면 기다림이 의미가 있지만, 만약 내가 저평가 기업을 고른다고 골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시간이 흘렀는데 혼자 시장에서 소외당하고 있고 이런 상태가 몇 년 연속으로 이어져서 포트 전반적인 실적이 좋지 못하다면 그 촉매 부분을 꼭 체크를 해보셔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대비에 대한 생각을 해봤어요. 대비. 이 부분은 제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가입자 게시판에 글로 계속 남기는 부분인데요. 저는 하락장뿐만 아니고 강세장에서도 다음 텀을 대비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타이밍 봐서 현금화해라, 약세장 예측해서 현금을 왕창 땡겨놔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고평가 종목에서 저평가 종목, 좋아지는 것이 보이는 종목 뭐 이런 것들로 포트를 전환시키면서 다음 텀을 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이거 실제 사례인데요. 그분이 제 유튜브를 안 봐서 제가 말씀을 쉽게 드릴 수 있는데, 제가 아는 어떤 분은 테슬라 저번 주에 급등 나올 때, 그리고 2차전지 급등 나올 때 최고점에서 돈을 왕창 가져다 부었어요. 2차전지나 테슬라가 앞으로 계속 갈 수도 있죠, 당연히. 근데 이미 2차전지나 테슬라를 아래에 사서 보유하면서 들고 가는 사람이랑 시장의 기대치가 최대로 커진 시점에 돈을 그 시점에 왕창 가져다 때려 부은 사람이 같을 수가 없거든요. 계속 지나간 것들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다음 텀을 조금 보는 게 필요합니다. 시장 상황에 딱 맞춰서 약세장 직전에 exit을 하고 강세장 직전에 다시 들어가고 그런 것은 할 수가 없어요. 현금 비중도 일정 부분은 필요하지만 과도하면 수익을 계속 낮추게 되고요. 그래서 결국 시장에서 머물게 될 수밖에 없는데, 그러려면 주가가 한창 강할 때 다음 텀을 대비해서 시장의 기대를 한창 땡겨와서 valuation이 고평가된 부분을 점진적으로 줄이면서 재무와 기업이 튼튼하고 산업 변화를 봤을 때 촉매가 살아있는 분야로 비중을 늘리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쉽게 말해서 약세장이 오더라도 발 뻗고 잠 편하게 잘 종목을 찾아서, 그리고 그 종목이 내가 이길 확률이 높은 종목을 찾아서 비중을 높일 고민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이 한창 강세장이고 수익금도 넉넉히 났을 때 다음번을 대비하는 움직임을 보인다면 뭐 더할 나위가 없겠죠. 하락장에서 하락 뒤에 올 반등장, 상승장을 대비해서 저평가 종목을 찾고 분할 매수하는 것과 비슷한 대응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앞서 말한 것들이 이미 주가가 모멘텀을 최대한 받아서 쭉 뽑은 테마주 따라다니면서 수익 안 난다고 주식 어렵다고 하는 것보다는 다음 텀을 보면서 포트를 차근차근 구축하는 게 더 효율적이고 승률이 높겠죠. 승률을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어차피 우리는 장기적으로 지속적인 싸움을 해 나가야 되는 거니까요. 워낙 강력한 시장이라 다들 수익 잘 챙기시면서 너무 취해서 행복회로 탈 때까지 돌리지 마시고 다음 스텝을 항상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드릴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